억식이 있겠지?
네, 있겠죠.
<laughs> 아니,
왜요?
아니 어떻게 하냐고 있는지 없는지.
아니 그것도 나 아니 뭐 병스트라다무스 하네요.
아, 아, 어,
병 병스트라다무스.
주도신문 하니까 말하지 말아요.
응. 양전자 하나로 그냥 개박살을 내놨잖아.
어, 어.
우리가 지식이라는 건 지식이 아니야.
아주 그냥 조용히 평정을 해버렸어.
어. 어. 우리가 아는 것은 지식이 결코 지식일 수가 없어요.
예, 예. 아, 갑자기 허무해졌어.
어. 시간의 개념도 다 사라지는 순간 아주 그냥
예. 그러니까 그냥 자두도 하나도 안 보여, 갑자기.
어. 어. 자두야 놀자. 알죠? 자두야 놀자.
그 가수 자두도 있어.
<laughs>
어, 여기도 수수 좀 봐.
병스트라다무스라. 아. 수수하면은 옛날 그 중국 영화가 생각나.
응. 콩밭이구만, 이거는.
콩밭이.
아, 어떻게 저 비탈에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여기는 이 콩, 그 옛날 그 이 구석기 시대 때 그, 예, 그 농작물을 심을 때 척박하다 보니까는 조피 수수잖아요.
비탈에다, 어, 어, 구석기 시대.
조피 수수.
조피.
이게 수수, 이게 아주 그 척박한 땅에서 나거든요. 콩 역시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이 시골 아주 산골이긴 하지만 산골이면서도 척박한 거야, 땅이.
강원도가 대부분 좀 그래.
네.
아, 근데 어떻게 돌밭을 이렇게 가꿨지?
뭐가요?
아니, 이렇게 비탈 보면 돌이 많잖아. 거기다도 어떻게 다 이렇게 작물을 재배를 해?
그러니까 손이 한 번 가면 될 거를 두 번, 세 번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지, 하기야.
그러니까 손이 거칠잖아요.
그럼 가격도 두세 배 받아야겠네.
그렇진 않지, 또.
근데 농사를 져보면은 절대 농작물에 대해서 깎으면 안 돼요.
음.
달라는 대로 다 주되 많이 비싸서 하면 안 사면 되는 거예요, 그냥.
깎지 말고.
예, 깎지는 말고. 그 사람이 다 그 이유가 있어서 다 달라는 거거든.
요즘 열까? 요즘 열어도 되겠는데?
음.
추우다. 먼저 가라고 해야 되겠네.
왜요?
아니, 그냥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서 내가.
아니, 뒤에 와요?
뒤쫓아오니까.
왜 가라는데도 안 가?
아니, 아니, 보내고 보내.
어.
천천히 가게.
예, 천천히 가요, 우리.
응, 굳이 뭐 급할 게 없네.
급할 건 없어요. 억식이한테 가서 커피 한 잔 마시고,
그러니까.
그리고 요새 그 어류의 분포도 이런 거 그 기초적인 정보를 얻어갖고,
어, 어. 그 다음에 가?
예. 어류의 활동, 분포, 생태계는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가.
어. 아, 강의를 들어야겠네?
<clears throat> 그렇지. 그걸 좀 기초적인 정보는 갖고 우리가 가야죠.
응, 갖고 가야 되니까, 그렇지.
그렇다고 뭐 이 무식하게 고기가 어디 많아?
어, 아, 어.
이거는 상당히 무식한 질문이에요. 어류의 분포가 어떻게 되냐?
위도 경도를 따져가면서 해야겠네?
<laughs> 그렇지. 예. 그리고 어종은 어떤 어종들이 주로 분포를 하는지, 생태계는 원만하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걸 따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그렇지, 어, 응, 응,
조금 식자들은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렇지 않고 뭐 다짜고짜 고기만 잡겠다는 사람들은 어디 많아? 이게 일반적인 질문이잖아요.
응, 응. 그냥.
예.
그래도 뭐가 잡혀? 이건 좀 나아.
그렇죠.
응?
그건 이제 어종을 얘기하는 거지.
예, 그러니까. 좀 더 깊이 들어간 거지.
그래도 깊이 들어간 거죠.
근데 참 힘들게 사네.
<laughs> 힘들죠?
예, 아주, 아주 좀 단순하게 살아.
그렇지만은 그걸 허락하진 않죠.
그러니까, 아, 그게 문제야.
용납이 안 돼.
그걸 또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
용납. 그렇죠. 용납이 안 되는 거야.
용납이 안 돼.
음.
시원하다.
<clears throat> 어신으로서 기초적인 정보는 갖고 있으리라고 우리가 판단해야죠.
그 지도책을 가져와서 그려야 되는데 여기는 뭐가 잡히고 계절적으로.
예. <clears throat> 예.
근데 민물고기는 뭐 사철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예, 그거를 또 뭐 페이퍼에다가 그려가지고 지도라고 볼 수는 없잖아요.
아, 그럼 머릿속에다 그냥 기억하는 거야?
그래서 두신 피질에다가 <laughs>
아. <laughs>
두신 피질에다가 좀 우리가 저장을 해 놓을 수는 있잖아요, 그걸.
그래도 후대에 전해야 될 거 아니야?
그 두신 피질에다가 저장해 놨다가 나중에 어록을 쓸 때,
백운산 등산로.
아, 백운산 제작마을,
어우, 저 백운산 등산로가 가파라요, 생각보다.
이 정토암 절도 있네.
막내 저 안 가봤지? 백운산.
어디요?
한번 갈까?
<clears throat>
한 2시간이면 올라가.
올라가 봤어요?
올라가 봤지.
해발 몇 미터예요, 저기가?
아니, 해발 몇 미터까지는 모르겠는데 되게 가파르더라고.
예.
그 올라가다 보면 한반도 지형도 보여.
아,
숭턱에서.
그니까 저 백운산이 악산이 악산.
악산이더라고.
예.
맞아, 악산이야.
악산. 그래서 발 헛디디면은,
자기처럼 평범하지가 않아.
예. 발 헛디디면, 아, 범상치가 않지.
비범해. 범상, 그렇지.
예. 범상치가 않아.
아주 그냥 적절한 단어 구사네.
어. 그거 발 헛디디면 그냥 수천 낭떠러지에. 그저 억시계열이잖아. 돼지가 그 떨어져가지고, 어.
돼지가?
돼지가 저기 떨어진 거야. 쾅 소리가 나가지고 깜짝 놀라서 보니까 멧돼지가 떨어진 거야.
멧돼지? 멧돼지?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걸 가지러 갔더니 물이 불어가지고 못 건져온 거야.
네.
그래가지고 물이 이제 나간 후에 이제 건지러 갔더니 이게 썩은 거야.
아, 아깝다. 뭘 따는 거야?
사과 따는 거보다.
사과 따네?
응?
아니, 근데 채반장 사과는 익지도 않았던데?
글쎄, 그,
근데 벌써 여기는
사과
아니, 익지 않았더라고.
근데 올해는 <clears throat> 과실류가 상당히 그 냉해를 입어가지고, 예, 소출량이 많이 적어요, 보니까.
아, 그럴 것 같아. 시기적으로 봐도, 아니, 채반장 사과 보니까 색깔이 빨갛지가 않아.
이 사과 아니야, 사과.
어. 오, 꽤 크네, 여기.
예.
규모가. 각이 잘 돼.
운치 1위, 운치 13. 여기도 상당히 골이 깊더라고요.
그렇지.
예.
동강 보인다.
그래. 동강 물이 아직 다 안 빠졌다 그러던데, 동강이. 물이 뭐 어느 정도 빠졌다고 봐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이거?
아, 빠졌어, 저기.
그죠?
어.
흙탕물은 아니잖아요, 일단은.
아니, 맑은데, 아직.
예.
차 한 대가 오는 것 같은데? 조심해야지, 여기.
조심해야 돼요.
보이라는 거다. 차 한 대가 오는 것 같더라고.
버스 서 있는 거네, 뭐.
어. 이게 저 백운산 등산 온 거야.
백운산 등산객들인데 보니까 인천에서 왔네, 인천에서.
이게 올라가는 거야. 등산.
인천.
이 정도면 양호하죠, 물이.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예. 아주 맑은데?
좋아도 아니고 전두환식으로 하면 아주 좋아.
예. 아주 좋아.
오. 아니, 근데 막내가 잘해, 그거는.
어.
막내, 아주 좋아, 한번.
아주 좋아.
<laughs> 그 이순자 목소리 아니야? 이순자 목소리인데, 그건?
아, 왜 차들이 이리 많이 왔어, 이거?
그러니까.
지금 또 서 있네.
나 지나가라고 쓰네? 뭐야?
뭐야.
지나가라고 쓴 거야.
어.
그냥 가도 되는데, 뭐.
애들이 그래도 제대로 됐어. 교육을 제대로 받은 것 같아.
아니, 나는 그걸 몰랐지. 그래서 손이라도 흔들어줘야 되는데. 아니, 내가 기다리는데 지가 안 오니까.
어설프게 또, 자전거.
오, 자전거 부대 오네. 저렇게 타는 거야?
예.
오,
얘 무지장 달리네.
국가대표 같은데?
그렇죠. 아, 여기다가 그, 바이크 로드를 만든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러면 더 멋있겠다, 여기.
글쎄, 이런데 만들만 한데.
그러면 그 카페 되겠다.
예, 군에서 그,
그럼 추진위원장 해.
어,
뒤따라오는구나, 저게.
앞에가 선두그룹이네, 그러니까.
저 차가 뒤에서 해주네.
예. 근데 여기가 굴곡이 심해가지고 위험하기보다 초짜들은 타기가 좀 힘들지.
위험하지? 아무 생각 없이 운전하다가.
오르락내리락 하는 굴곡이 심해가지고.
그러니까. 일이 어디 넘어간다고?
운치 1이네.
그러면 끝이야?
예, 운치. 근데 골들이 깊어요.
거기.
예.
오, 물이 제법 많은데?
뭐.
깨끗하다.
그러니까 물이 한번 흘러내려야 돼, 저렇게.
정말 깨끗해.
예.
이 길은 운전할 맛 나.
예? 아, 여기 이쪽 경치가 여기에 내가 그 완전히 그 반했다는 거 아니에요?
운전할 맛이 나. 드라이브 코스도 좋아. 좋잖아. 물 깨끗한 거 봐.
물도 깨끗하고 다슬기도 많고 여기가. 그 어종이 또 풍부해요, 여기가.
전부 동강다슬기야.
예. 어종이 또 풍부하다고, 어종이. 왜 페트롤카도 들어와 있지?
진짜 여기는 산골이야, 산골. 산과 산으로 그냥
정선에서도 오지잖아, 이게.
아주 오지죠.
오지야.
옛날엔 교통이 불편할 때는 진짜 그야말로.
저건 뭐야? 저기.
어디야?
뭐 건물이 크네.
아, 저거 축산. 축사.
근데 왜 이렇게 축사가 있지? 강 근처에?
축사.
어? 왜 저런 걸 허가해줘? 허가가 안 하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그 전에 허가 제도 자체가 좀 취약했을 때 만들었겠지.
허가상이 아니야? 그러니까 강 옆에 저런 게 있다는 게
예. 근데 기득권 차원에서 취하는 못 시킬 거 아니야.
보상해서 못해.
그렇지.
다른 데로 옮기든지.
이전을 한다던가.
그럼 정말 저런 건 강을 오염시키는 거 아니야?
어떻든지 간에 아무리 강화됐다 하더라도 오염 될 수는 있지.
어우, 그건 좀 오염되지. 더 내려가지?
아, 무조건 직진. 여기 버스 정류소인가 봐요.
그러네. 버스 기다리고 있네.
와와 버스네, 와와 버스. 이 정선이 공용 버스 시스템으로 돼 있다 그러잖아요.
왜? 왜 와우 버스인 줄 알아?
와와.
어? 와우. 이 동강에 경치면서 와우.
어우.
어우.
와우.
응. 어깨도 올리면서 어우.
어. 아니, 원어민 발음인데?
아니, 나 그냥 조금 발음이 샜어.
어? <laughs> 조금. <laughs> 아유, 어.
세니까 원어민 발음이 나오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든지 힘을 빼야 돼.
아니 이빨을 하나 저기 뽑아버려요.
아, 맞아. 입 뺐어, 지금 하나.
그러니까 이게 원어민.
야, 그 새는 소리구만, 그게.
아, 예, 예.
아, 예, 그대로?
그 해놓지 말아요, 그냥. 어.
근데 내가 영어 뭐 할 일이 별로. 그게 또 짧어.
아니, 그러니까 아직 한국말이 익숙하진 않을 거 아니야.
거기서 할 얘기가 없어. 그냥, 어우, 뭐 이 정도.
어. 어. 아니, 한국에 귀화한 지가 얼마 안 됐잖아, 아직.
뭐 할 수 있는 게 뭐 몇 개 안 돼. 음? 뭐 이런 거하고.
어, 어. 아니, 바디랭귀지, 응?
한국말 잘 몰라.
개성. 어.
아, 다른 사람들은 참 모질이라고 그러겠다.
어?
아, 근데 그걸 또 하고 있어?
뭘요?
아니, 그거 하는 건 아니지?
뭘 하는 게 아니에요.
아니, 우리가 얘기하는 걸 그걸.
아이, 그림만 나와요.
아, 그리만. 아, 그리고 이제 본인이 설명하는 거구나.
그렇죠.
아,
뭐 일부 들어갈 수도 있고 하겠지만 뭐.
여긴가?
아니, 직진.
거가?
예.
오, 많이 내려가네? 끝까지 가는구나. 오, 또 있어.
어우, 장마가 크긴 컸었나 보다. 물 내려간가 봐.
그러니까,
나무를 여기서 하네. 그죠? 여기 다 잠겼다는 얘긴데, 이 정도면, 그죠?
그러게. 여기까지 물이 들어온 거네.
예. 그러면 여기 잠겼다는 얘기예요. 잠수래, 잠수로.
음,
물이 나가면 크게 나가는 것 같아, 그죠? 동강도.
그러게. 여기까지 물이 들어왔다는 얘기.
예. 이 동강로 이 코스가, 드라이브 코스는 아주, 드라이브 코스는 아주 좋아요.
어, 호수가 급한가 보다.
응? 와와 버스네, 와와 버스. 버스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버스가 지나가고 있어요.
좋다. 우리가 공간을 조금 이동하면 새로운 세계를 보는데, 해마다 그냥, 어?
응. 예. 오늘, 예.
집에서 회사 왔다 갔다 하고. 그래도 강릉에 있으니까 좀 낫겠지 뭐.
강릉이요?
아니, 그래도 회사가 서울에 있으면 뭐 전철 타고 갔다가 집에 오고.
예. 그렇죠. 어우.
관사가 있다고 그랬어?
관사가 있잖아.
어? 막내, 관사가 있어?
관사가 있다니까.
녹음돼요. 난 이거 켜놨을 때는 얘기 안 하려고.
아니, 녹음 안 된대.
아, 돼요.
관사가 있다니까.
아니, 그리고 나중에 편집하면 돼.
어.
우리가 완전히 노코멘트네.
저쪽이 아주 좋아요. 저 건너편.
근데 우리 유튜브는, 저기, 아니, 아까 그림만 비친다 그러더니 왜?
네. 아. 그림만 나오게 할 수도 있어요.
그렇게 사기쳐도 되는 거야?
아니, 그림만 나오게 할 수도 있다고.
다른 막내가 눈 뜨고 자는 줄 알았어. <laughs> 그래서, 야, 잠들 희한하게 자네.
눈 뜨고 자는 사람들도 있죠, 있기는.
있어.
알코올이나 뭐 이런. 여기 길을 새로 놀라리는 건가?
아니, 포장은 다시 하는 거야? 포장은.
보상.
깨졌어. 바위 같은 게 떨어졌나 봐.
야, 이 케이블선도 다 끊어졌네, 이거.
그러니까 이게 산사태가 있었구만.
케이블선. 아. 산사태가. 동강 가는 길.
이게 다 깨졌나 봐.
한반도 지형이 동강에도 있지만 영월에도 있잖아, 또.
그러니까 그걸 같이 보는 거지.
영월
영월.
그 한반도 지형이 나온다고요? 백운산에서?
그렇지.
근데 여기도 있잖아, 동강에도.
저쪽으로. 아니, 이게 하나 아니야? 가까이 있어?
아니에요. 예.
난.
아니, 그 백운산에서 영월 한반도 지형은 안 보일 텐데.
아니, 저 산에서 보니까 밑으로 보이더라고.
아, 그거는 이 동강.
아, 그러니까
여기 동강,
와, 한반도 지형이 하나가 아니고 각각 있다고?
예.
그건 몰랐어. 난 같은 줄 알았어.
아, 그 영월에 한반도 지형이 또 있잖아요, 여기.
어. 그래, 그 들어가는 길이 있어.
예.
가다 보면은, 고속도로에서.
여기가 가수리,
아, 여기가. 아까 운치리, 가수리.
운치리 지났고, 물이 여기까지 들어왔나 본데? 여기, 그죠?
그러니까.
여기 봐봐요.
오, 그러네.
여기 물이 휩쓸렸죠?
여기까지
어. 이거 여기 다 잠수로에 잠수로. 잠겨 어딨어? 이 지금 이, 예.
통행할 수가 없겠는데?
옆에 봐봐요. 물, 요번에 휩쓸린 거 아니에요, 전부.
오, 그러네.
저 나무가 그냥.
엄청나네.
예.
저 태풍 불 때 이제 이쪽에 비 많이 왔지.
어디 가요?
태풍 불 때. 이 동해 쪽으로 지나가죠.
그렇죠. 예. 여기가 강원도에서도 위도상으로는 남쪽에 많이 치우쳤거든요.
남쪽으로.
춘천하고 비교할 때. 그러니까 남쪽에 비가 내릴 때는 여기가 내릴 수밖에 없는 거죠.
오.
여기가 고라니 아지트야.
얘가?
예.
아니, 나는 정말 멧돼지 <laughs> 떨어졌다는 게,
어. 멧돼지가 8마리나 떨어졌다 그러잖아요.
어우, 쓰레기 좀 봐. 어디서 저렇게 쓰레기가 많아?
뭐가요?
쓰레기.
쓰레기?
어.
저걸 다 치워야 될 텐데.
쓰레기.
다시 또 오염될 거 아니에요.
저봐. 저봐.
예.
엄청난데?
엄청나지 않아요?
저봐. 쌓인 거 봐.
이 장마 때 다 떠내려온 거지.
동강의 드라이브 코스는 딱이에요.
어, 환상적이지.
어.
정말 깨끗하다. 동강물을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아. 기분에.